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무당 그것이 알고 싶다. 남동생이 보는 무당 누나는
뭘까요?
오늘도 그걸 풀어봐야죠.
그렇죠. 오늘은 주제가 뭡니까?
오늘은 인사 생략인가?
아, 그렇죠. 인사는 인천 청라에 살고 있는 월하빙인 신당의 변씨 애동제자 옳습니다.
제가 내가 제일 궁금한 게 있었어.
뭐?
아니 이제 점을 보러 가거나 뭐 이제 뭐 그런 이제 뭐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봐. 그러면 항상 무당들이 하는 제스처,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뭐 부채 피고, 방울 흔들고, 그게 해야지만 뭐 이렇게 신이 내려와서 점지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이게 약간 퍼포먼스, 내가 볼 땐 좀 퍼포먼스 같기도 한데 잘 모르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방울부채 잡고 점사 보시는 분도 있고 뭐 돈 만지고 냄새 맡는 분도 계시고 쌀점 보는 분도 있고 엽전도 있고 뭐 염주 잡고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천차만별이에요.
아니 이제 막 이게 막 주문 외우면서 막 방울 막 흔들면서 막 몸 떨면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금 뭐 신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신이 진짜 뭐 이렇게 그거만 하면은 신이 막 이렇게 내려오는 건가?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떨리기는 해요. 이건 있어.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는 가만히 있는데 아니, 점 보러 와가지고 그런 거 보면 좀 약간 무섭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그게 제일 궁금했어.
지나. 나도 옛날에 점집 다닐 때 많이 궁금했는데 내가 막상 해보니까 방울부채 잡으실 때도 있고 나는 뭐 다 틀리더라고. 그러니까 내 기준에는 뭐 이렇게 똑같진 않은 것 같아. 한동안은 막 방울부채 잡고 딱 오시면 사주 없는데 지금은 또 그것도 아니고. 그때그때마다 신명마다 틀린 거 같고 신이 한 분만 계신 게 아니니까. 근데 한 분만 또 봐주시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그게 이제 리액션에 가깝다라고 하면 저런 이제 옆에 있는 뭐 언월도나 이런 뭐 삼지창 이런 거 들고 흔드는 게 더 멋있어 보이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또 어떤 분은 이 칼만 봐도 무서워하는 일반 사람은 무섭지 막 칼이 막 이렇게 있는데 우리야 우리 신의 무구지만 사람들은 뭐 자기 찔릴 수도 생각할 수 있고 우리가 건들진 않지. 그리고 이 무구 자체는 조금 묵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막 만지고 우리도 그러지는 않지. 그래도 하는 거는 이제 오방기.
오방기 또 잡을 때도 있어. 갑자기 어떤 사람 오면 오방기. 내 옛날에 진짜 귀신이랑 같이 온다 그래갖고 신장 칼 여기다 올려놓고 점사 봤잖아. <laughs> 칼 올려놓고 봤잖아.
아, 칼을 거기다 이제 올려놓고
어, 신장님 칼 여기다 올려놓고서 <laughs> 점사 봤어.
그 신장님 칼을 놓으면은 뭐 잡기가 안 들어오고 뭐 그런 건가?
신장님이 일단은 웬만한 애군액살이던 잡기던 다 걷어주시고, 일단은 신장님은 천신주력이시니까 신장주력이 센 분도 있고 신장주력이 약한 분도 많고, 신장주력이 워낙 세신 분들은 뭐 이렇게 일반 뭐 이렇게 뭐 묻는다고 하거나 귀신 붙는다고 하는 게 좀 덜해. 근처에 못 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오색 찍거나 일반적으로 막 이렇게 막 별나게 하는 행동은 많이 안 하시지.
음,
틀리지. 신장 주력은 좀 남달라. 좀 무서운 주력이기도 하고, 진짜 난 꽃이라고 생각해. 나는 신장님이
그러면 말하는 거는 뭐 방울부채를 드는 거는 어떤 행위에 속한다. 그 그걸 좀 더 빨리 내리 받기 위해서 그런 이제 행위들을 다 이제 무속인마다 다 틀리게 하는 것뿐이다.
오시니까 그 오시는 분이 방울부채 잡고서 말을 한다고 하니까
뭐 요렇게 정의를 하면 되는 건가?
그렇게 정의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 무속세계는 방울 잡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이게 또 신이 잡아야 잡는 건데 이건 정답은 없어. 그냥 일반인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어떤 분은 점집에 가면 방울 잡고 어떤 사람은 종이에다 막 글만 쓰는 사람도 있고 다 틀리잖아. 그냥 얘기만 하는 사람 있고 사주도 안 물었는데 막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다 틀린데 그게 이제 결론은 뭐가 중요하냐. 말한 게 맞아야 돼. 앞일을 보러 오는 거잖아. 아, 방울 잡고 부채 잡는 건 다 좋아. 뛰어도 돼. 여기서 막 뛰어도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앞날을 봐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날 점사만 잘 맞으면 된다는 거지.
어, 그렇지. 그 잘 맞춰야 점집을 다니는 거지.
방울부채 잡고 뛰어도 돼. 뭐 뛰면 어때?
안 맞히면 누가 그 점집을 가겠어.
근데 점집에서 안 맞아도 사람들은 여기가 신이 계시다고 그러니까 막 무슨 말을 하고 가질 않아. 네 이러고 가. 나가서 그러지. 아씨 못 봐.
이제 대부분의 이제 점을 보러 가면 물어보는 말이 비슷하니까 그런 개그 프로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온 거겠지. 어?
그러니까 그 대부분 그런 식으로.
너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 뭐 이제 뭐 틀리면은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잖아.
아이고야, 너 너무 어려운 질문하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런 게 궁금하겠지만 다 틀려, 다 틀려.
그러니까,
100군데 점집 가면 100군데 똑같은 진짜 제스처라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점집이 있다고 하더라고.
어. 자기한테 맞는 점집에 이상하게 끌려서 가. 그 내가 왜 온지도 몰라. 우리도 물어봐. 내가 여기 왜 올까요? 그 내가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무슨 신이야? 나 신 아니잖아. 자기네도 인연이 있으니까 자꾸 오는 거야. 내가 오라 그러냐고. 자기네가 전화하고 그냥 오고 뭐 갖다 주고 점 보고 뭐 물어보고 하는 건 자기들이 나한테 데려 물어봐. 내가 왜 자꾸 여기를 올까? 그 나도 모른다 그래. 몰라. 나도 내가 그것까지 뭐 그 집 일거수일투족 발동작까지 내가 그걸 다 어떻게 알아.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대신 자기를 그렇게 알아주길 바라지.
왜 내가 여기까지 왔을까? 근데 우리 솔직하게 말해줘. 모르니까 모른다고 그러지. 뭐 모르는데 할아버지가 자기를 잡고 있어서 꼭 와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꼭 온 거야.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액션을 취하는 건 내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렇게 못 봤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대포장이나 과대 행동을 하시질 않아. 원래 자체가.
아니 그럼 누나도 이게 만약에 점사를 보는데 다 틀릴 때가 있어?
아니, 안 보일 때가 있어.
그러면 어떡해?
<laughs> 땀나 등에서.
그러면은 안 보인다고 얘기를 해?
어, 돈 주고 가라 그래.
아 그냥
딱 두 명 있었어.
가시라고?
응.
어 싫다고 얘기해달라고.
근데 안 가 또.
아니 보여야 그러면은 뭐 얘기를 해줄 거 아니야.
그래서 얘기하다 보면 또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돈을 줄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줄 때는 이 사람이 믿음이 없이 온 거야. 시험을 하려고. 자기는 그냥 믿는 것도 없는데 이 사람 맞추나 안 맞추나 이런 사람도 있고 진짜 여기서 거짓말하는 사람 있어. 정말 아닌데 자꾸 거꾸로만 하는 사람도 있고 자꾸 되물어. 아닌데요? 그런데요? 그래 할 거랬나? 이렇게 하면은 할머니 가라 그래. 말장난하냐 거기서. 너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사는 게 아닌데 왜 여기 와서 너랑 나랑 입씨름을 하냐 이거야. 바빠 죽겠는데 서로 바쁘잖아. 아니 시간이 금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기도하고 할 일도 많고 할 것도 많아 죽겠는데 너는 왜 돈을 주고 와서 여기서 나랑 말씨름을 하고 나는 왜 너랑 돈을 이 5만 원을 벌자고 왜 얘 비위를 맞추냐 이거지 신이. 그래서 가라 그러는 거야. 가세요 그래. 근데 안 가. 다시 줘. <laughs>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앉아있어서 계속 물어봐. 뭔가 맞으니까 안 가는 건데 그걸 다 따지니까 화딱지가 뚜껑이 날아가지 신은. 그러니까 소리까지 내가 아직 질러보지 못했지만 최고로 강도 있게 한 거 돈을 내려준 사람 가라고 한 사람은 있어. 우리도 신명 있는데 그러면 몸주가 있는데 그럼 확 안 올라와? 어떤 분은 이거 쌀 잡고 던지려고 그러는데도 우리가 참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손님들이.
아 손님한테 쌀을 던지고 싶어?
어, 그럴 때도 있어. 그리고 자꾸 햇소리하고 엄한 얘기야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너는 한국말을 못 알아듣냐 그러고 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냐 그러고 말아야 하는 말 중에 그거야. 왜 했던 말을 똑같이 똑같이 반복해서 왜 너랑 나랑 지금 이거 말꼬리면 스무고개 하냐고 막 물어본다니까.
일부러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확률이 높으니까 우리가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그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장난으로 저렇게 하는데 뭐하러 얘기해주는 남편 얘기 진짜 생사가 달린 사람도 있고 인생이 달린 사람도 있고 직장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고 먹고 사는 게 막 죽는 거 사는 것까지 얘기를 하는데 장난으로 얘기할 게 아니라는 거지. 장난으로 얘기할 게 아닌데 어씨 모기 있어. 아 모기 잡아 빨리.
아 못 잡았어.
아씨 이 모기 진짜. 아 난 모기가 너무 싫어. 아씨 모기 어떻게.
쟤도 먹고 살아야지.
아 제가 너무 싫다 모기.
자, 제일 궁금했던 거는 일반 사람들도 그게 제일 궁금했을 거야. 왜 점집에 가면 방울부채를 그렇게 흔드나? 어?
너만 궁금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대부분 뭐 내가 일반인을 다 대변하지는 않지만 그런 게 내가 무당 누나를 두고 있지만 남동생으로서 나는 이제 쉽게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물어는 보겠지만 일반 점집에 가서 내가 이런 질문을 하기는 못하지.
못하지.
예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이게 이 영상의 취지가 남동생과 이제 누나 관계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이렇게 쉽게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손님들은 잘못 차도 맞춰도 못 맞춰도 앞에서는 절대 얘기를 못 하고 간다. 그게 너네 마음인 거야. 그걸 물어보고 싶어도 못 물어보고. 말안 또 말을 설명해줘도 거짓말. 이 생각하잖아. 너네가 그럼 몸으로 느끼라 이거야. 몸으로 느껴야지 뭐. 어떤 사람은 뭐 하루 종일 뛰어 그냥 하루 종일. <laughs> 그래도 우리는 뛰어도 발바닥이 아프지가 않아. 우리도 그거 보고 신이 진짜 왔구나. 굿할 때 그래서 번쩍번쩍 뛰기도 하지만 또 안 뛰는 신도 있어. 다 틀려. 그러니까 뭐 뛰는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야.
뭐 그런 이제 에피소드는 나중에 뭐 이제 묶어서 에피소드로 한번 촬영을 하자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당 이제 무속인들마다 굿을 할 때 뭐 이제 천태만상이다. 뭐 이렇게 뛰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만해.
천태만상 인간 세상. 아.
<laughs> 노래 부르지 마. 자, 오늘도 뭐 유익한
가사를 내보내지 말라고요. 흥신이니까.
마무리 할 거야. 자,
아, 나 지금 왜 이렇게 웃기지?
어차피 편집을 잘은 못하기 때문에
아니 그냥 이대로 내보내요.
이대로 내보내긴 할 건데 어찌됐든 이제 뭐
어. 아니 뭐 리얼한 거 찍는다며 왜 맨날 편집하니? <laughs> 그냥 다 내보내. 그냥 다 내보내.
알았어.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제를 잡아서 촬영을 하자고. 자, 오늘 어떻게 뭐 유익한 정보가 들어있는지 어떤 게 궁금했는지 그런 부분은 모르겠지만 뭐 필요한 부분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극히 이제 동생하고 누나의 관계니까 이게 이제 약간 재미 요소도 이렇게 뭐 질문할 수가 있고 하는 부분인데 절대 점집 가서 이렇게 예의 없게 하시지 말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들은 잘 생각하시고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자, 오늘 어땠습니까, 촬영?
재밌었고 그래도 뭐 두세 번 넘어가고 하니까 그래도 우리도 좀 긴장이 좀 풀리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애기씨들이 워낙 재밌어 하니까 저도 하는 거지만, 만약에 이 댓글을 다셔서 보시다가 정말 내 사주는 어떤가 궁금하신 분은 짝수편에서는 한 번씩 한 명씩은 봐주자고.
댓글이 없을 수도 있어.
그래 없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자기가 봐달라고 하면 우리가 촬영하면서 그 사주는 얘기를 해주되 첫 번째로 올린 사람만 봐준다는 거지.
오케이, 그거는 뭐 이벤트성으로 가고 어찌됐든 뭐 나중을 어차피 보는 거니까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이벤트성으로.
하고.
이제 자야지.
그래, 자야지. 기도도 하고 자야지.
그러니까 마무리 인사하고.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이게 하시는 분들이 진짜 시간 내서 하시는 게 많고 진짜 열심히 하시는 우리나라에 무속인 분들 정말 많아요. 뭐 아닐 거라고 기준도 없고 잣대도 없지만 제가 본 결과 정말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지만 자기 인연줄에 따라서 진짜 보살님들, 무속인들 만나겠지만 그것도 원망하시지도 마시고, 그리고 이 구독이 재밌으면 동생이 항상 눌러달라고 하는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셔서 다음 편도 보시고, 뭐 우리가 이게 편하게 가자고 하는 거라 재밌는 부분도 많겠지만 저도 이렇게 딱딱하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때그때 우리 재밌게 웃으면서 가보자고요. 화이팅! 제가 화이팅이란 말을 잘해요. 화이팅!
좋아요 구독, 응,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해야지.
뿌! 말했잖아 아까 좋아요 구독.
아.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